현대카드 캐피탈 팀장으로 일을 하다가 GS홈쇼핑 임원으로 갔고 삼성카드의 마케팅 브랜딩 라인의 대표가 됐습니다.
안녕하세요. 헤이조이스 대표 플래너 이나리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라인플러스 대표를 맡고 있는 <laughs> 이은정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와, 은정입니다. <laughs> 라인플러스 입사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은데 은정님께서는 종합적으로 어떤 분을 봤을 때 아, 매력이 있어서 저 친구랑 같이 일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?
네. 네. 이게 책임감하고는 조금은 다른 얘기인데 인 것 같아요. 작은 일이건 큰 일이건 간에 이 있는 눈빛? <laughs> 이런 걸 보면 제일 매력을 느끼는 것 같아요.
임원이 되게 빨리 되신 것 같아요.
되게 솔직하게 해도 되는 인터뷰인 거죠. 제가 의지를 갖고 찾아 나선 적은 한 번도 없었고 지인들이 와서 좀 일 좀 도와주면 안 돼? 그런 식으로 이제 주변에서 기회가 오면 그때 딱 이 두 질문을 해요. 내가 여기서 더 성장할까? 저기서 더 성장할까? 내가 여기서 더 value creation을 할 수 있을까? 저기서 더 value creation을 할 수 있을까? 그래서 이게 저쪽이 다 yes yes가 되면 그냥 이직을 했던 것 같아요.
내가 찾아 헤매지 않았는데 다들 나를 찾더라. 뭐 이거네요. 그냥 스스로 생각하시기에 어떤 순간 확 성장했어. 이런 느낌을 처음 받으셨던 때가 있었을 것 같아요.
제 사수가 갑자기 사라졌어요. AE로 2년 차였는데 어카운트 디렉터의 역할까지도 막 해야 되는 그게 3년 차에 온 거예요. 그 경험이 한번 저를 확 키웠고요. 근데 그거를 내가 무슨 짓을 하는지 알고 있으면 못했을 거예요.
뭐 때문에 그분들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시기에 나를 찾았다라고 생각을 하시나요?
저는 남의 일을 제가 다 하고 있었어요. 이게 인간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내가 집에 1시간 빨리 가게 해주는 사람이 좋아요.
예.
이게 근데 오해가 있으면 안 되는 게 저는 모든 인생이 저처럼 일을 하면서 살아야 된다라고 절대 생각하지 않아요. 제 인생이 소박하다는 단어가 약간 오해의 여지가 있기는 하지만 아니야, 그러니까 제 인생 다만 누군가 저와 같은 트랙을 의지로 선택을 했다라 그러면 제가 아무리 꼰대라고 <laughs> 욕을 먹어도 이런 과정을 거치지 않고서는 경쟁력을 갖기가 쉽지 않다라는 건 솔직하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
소박한 건 아닌 것 같은데. 맞습니다. 그걸 좀
네.